이제 되고 있는 거야? 오케이.
아니, 여기, 그러니까 여기도 화면 나오는 거야.
아, 들리는 걸로 하나 틀어야겠네.
아, 아,
자,
아, 춥다. 아, 야, 필요 없지, 그 아이스박스.
아이스박스? 필요 없지 뭐.
어.
여기다 냅, 냅, 이렇게 냅두면 되지.
아, 시원해 지금 추워서.
어, 김치 맛있겠다.
아, 엄마가 이거 다, 다 먹어도 돼. 상관없어. 음. 아무튼 맛있게 고기를 구워서 먹어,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예. 아, 그거 아까 아 그걸 찍어 먹어도 돼, 너. 알아서.
야! 아,
거기다가 와사비 그냥 올려야겠다.
음,
맛있어?
존나 맛있어. 와, 음, 너무 맛있는데?
음. 음.
야, 추운 데서 먹으면 더 맛있는 그런 것도 있어, 진짜로.
맞아, 원래.
아, 아.
대용.
이 큰 게 다 담겨야 되는데, 그지?
어, 진짜 큰 건데 이거. 와, 소스다. 이게 작은 건데 이게 진짜 큰 건데.
되게 출출하구만.
씨. 네. 가리비 어때?
장타치.
새끼 이거.
장타치죠?
<laughs> 이거 키기만 하면은 강타치. 어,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내가 미쳤어 진짜. <laughs> 다우리 아무도 없어. 네.
얘도 죽었나?
예?
담담한 소식이네.